네, 반갑습니다. 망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펜션에 왔어요. 이제 그 전부터 일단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고고싱! 짜잔! 오늘은 제가 드디어 발리송을 갖고 왔습니다. 제가 그때 뭘 주문한다고 했죠? 네, 알파비스트 대신 구곱을 주문한다 했죠? 네, 드디어 구곱이 왔습니다. 자, 여기는 일단은 벤치메이드 회사 거라서 이런 박스가 오고요. 일반 박스랑은 다르죠. 이런 박스가 옵니다. 이거는 제가 뭘 넣어놨냐면 여기에는 제가 이런 걸 넣어놨습니다. 이런 거. 이건 일단은 이거는 드라이버인데 이렇게 풀거나 쪼을 때 쓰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거 은 색깔 괭이처럼 생긴 게 한 개가 있는데 그거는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네, latch입니다. 스프링 latch였는데 제가 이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뺐습니다. 뺐고요. 여기는 뭐 latch에 같이 끼어있던 거고요. 잠시만요. 그리고 이거는 스프링입니다. 찔리지 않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구곱, 블루홀 구곱이었고요. 일단은 이렇게 블루홀이라서 여기 동그라미 부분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일체형입니다. 이게 제가 latch는 현재 뺀 상태고요. 칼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벤치메이드 회사 같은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tamping이 한 게 없어요. 자, 오늘은 블루홀 구곱 리뷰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구곱을 돌리든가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만 안녕.